이 농단이라는 것은 현대 경제학을 배운 그런 시각으로 보면 이것은 기업가이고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이 필요한 걸 공급을 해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 홍익인간을 몸소 실천한 그런 훌륭한 사람입니다. 얍삽한 사람, 천장부, 천한 사람이 아니라 아주 훌륭한 사람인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농단이다. 막 이걸 비난하는데 혹은 프레임으로 엮어 쓰는데 쓴다면 그것은 유교적이고 훈고학적이고 반시장적이고 선전선동에 쓰는 아주 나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현대 과학기술과 경제학을 아는 그런 사람들이 쓸 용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자유시민 여러분. 자유시민TV 박종훈 인사드리겠습니다. 요 몇 년간 우리 국민들의 상식으로 들어와 있는 용어가 있죠. 그것이 뭐냐 하면은 농단이라는 것입니다. 국정농단이라는 형태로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이 농단이 무슨 뜻인지 알고 있습니까? 상당히 어려운 건데요. 국정에서 최고 책임자와 연관돼 가지고 그것을 이렇게 내려다봐 가지고 그것을 입속을 챙긴다 라고 얘기를 한 것입니다. 국정과 관련해서 보면 권력의 자기 직위를 악용을 해가지고 입속을 챙긴다든지 하는 그런 형태가 있습니다. 최근에도 있습니다. 사법 수사 대상이긴 합니다만 지금 예컨대 문재인 대통령이 자기 친구 송철호를 울산시장에 당선시키려고 했다. 그래서 대통령실에 있는 직원들 보고 조치를 하도록 했다. 그래서 청와대와 경찰력 이런 것들이 다 작용을 해가지고 문재인 대통령의 친구를 당선시켰습니다. 이런 건 전형적인 권력 남용이죠. 또 조국 민정수석이 자기가 이제 민정수석으로 되면서부터 부인 정경심하고 이 사모펀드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전국의 무료 와이파이망을 다 깔겠다. 여기 엄청난 예산이 투자되겠죠. 이거를 다 독차지하는 회사를 만들려고 한 것입니다. 여러 개 관급공사를 땄다라는 그런 보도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직위를 남용해서 자기 개인의 부를 차지하려고 하는 것. 이 과거의 용법으로 따르면 전형적인 국정농단 행위죠. 그러나 이런 경우에 대해서는 죄형법정주의 용어를 쓰지 않고 뇌물이니 직권남용이니 직무유기니 이런 걸 쓰지 않고 국정을 자기 마음대로 요리했다. 그래서 자기 뱃속을 채웠다. 이런 식으로 프레임을 하나 씌우는 박근혜 대통령과 최서원 씨와의 관계처럼 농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것은 그냥 죄형법정주의 정신에 맞게 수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진짜 농단이라는 것이 어떻게 비롯되었던 것인지, 그리고 어떻게 볼 수 있는 것인지를 이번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농단이라는 말은 출처를 살펴보면 유학에 굉장히 중요한 네 가지 책이 있지 않습니까? 이 네 가지 책 중에 맹자라는 책에 나옵니다. 공자가 춘추시대에 살았다면 맹자는 한 100년쯤 뒤인 전국시대의 사람입니다. 이 맹자가 공자의 뜻을 이어받아서 인의에 입각한 그런 정치를 펼 것을 요구를 하죠. 전국 칠웅이라고 합니다. 진나라, 초나라, 제나라, 연나라, 위나라, 조나라, 한나라가 있는데 그 중심부에 위나라가 있었습니다. 위나라의 혜왕이라는 사람이 그 량, 수도의 이름을 따서 양혜왕이라고도 하고 위혜왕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 혜왕이 그 맹자를 초대를 합니다. 그래서 맹자에게서 우리나라가 그 부강하게 되는 비결을 좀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맹자가 뭐라고 얘기를 하느냐면, 아니 그 임금님 어떻게 인과 의를 가지고 나라를 다스려야 될 그런 사람이 인의를 얘기하지 않고 입속을 얘기를 합니까? 그럼 나라가 국가의 이익을 얘기하면 그럼 제후들은 또 제후들의 이익을, 대부들은 대부들의 이익, 또 백성들은 백성들의 이익을 얘기해 서로 이익 때문에 아귀다툼하지 않겠습니까? 인의를 얘기하지 않고 어떻게 이익을 얘기합니까? 이렇게 훈계를 늘어놓죠. 근데 전국시대는 어떤 시대예요? 서로 국가를 부강하게 만들고 이웃 나라들을 정복하는 그런 시대잖아요. 뭐 정복은 하지 않더라도 어쨌든 국리민복을 우선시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혜왕이 들었을 때는 조금 한가하게 들렸겠죠. 그래서 맹자를 약간 뭐 자주 안 만나죠. 그러니까 이제 맹자가 자기가 상당히 그래도 남이 알아주는 그런 석학인데 자기를 이런 식으로 홀대해. 그래서 맹자가 떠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혜왕이 또 맹자한테 찾아와서 내가 당신한테 집도 주고 또 만종이라고 재산을 엄청나게 줘서 제자들한테 충분히 이렇게 가리키는 그런 걸 마련해 주겠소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아니 내가 무슨 그런 입속을 바라고 여기 온 사람인 줄 아시오? 나를 어떻게 보시는 거예요? 하고 딱 뿌리치고 나갑니다. 그때 이제 그 계손이라는 사람의 평가가 나옵니다. 아, 맹자는 진짜 다른 사람이구나. 옛날에 자숙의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든 자리를 차지하려고 애를 썼을 뿐만 아니라 자기가 이제 일을 못하게 되니까 그 자기 자식을 또 그 일을 시키기 위해서 했던 사람이다. 이 사람은 농단을 했던 사람이다 라고 이제 평가를 합니다. 여기서 이제 농단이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가 생소하니까 그 농단이라는 말을 그 설명을 합니다.
제가 조금 이제 의역을 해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에 시장을 설치했었을 때는 가진 것과 안 가진 것을 서로 이렇게 바꾸었었던 것에 불과했는데, 관리들은 도둑질, 강도, 사기 이런 거를 못하게 질서만 잡는 것에 불과했었는데, 어떤 그 얍삽한 남자가 샥 주위를 둘러보고 이 높은 곳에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시장을 쫙 내려다 보니까 어딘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고, 그래서 거기 가보니 아, 사람들이 뭘 원하는지를 알겠더라 이거예요. 즉 사람들의 수요를 알고, 아, 이걸 내가 공급을 하면 사람들한테 많이 도움이 되겠구나 라는 걸 이제 판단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공급하고 시장에서 이윤을 많이 거두어 갔다. 시장의 이익을 그물 치듯이 갖고 갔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질투를 하겠죠. 아, 그냥 나는 가진 것만 갖고 와서 바꿨는데, 저 사람 보니까 사람들이 막 필요로 하는 걸 갖고 와서 공급을 해주고, 돈이 많이 쌓이네. 금과 은이 많이 쌓이네. 저런 사람이 그건 안 되지. 그래서 저 사람을 저렇게 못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관리가 그때부터 그 짓을 못하게 규제를 했다는 거예요. 그 짓이 뭐예요? 높은 데 올라가서 쫙 내려다보는 거. 무엇을 수요하는지를 알게 하는 거. 이런 것을 못하게 규제를 하고 상업행위, 이 상인들의 행위를 규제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과거 같으면 그냥 갖고 왔던 거를 가지고 서로 나누는 물물교환이었다면 이제는 상인이 생겨나고 기업가가 생겨난 것인데 이것을 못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계손이라는 사람은 농단 얘기를 하면서 사람들이 높은 데 있으면은 이속을 챙기는데, 그리고 자숙이라는 사람이 실제로 그렇게 했는데, 맹자는 참 다르구나, 훌륭하구나, 이런 식으로 그 맹자에 썼습니다. 진초제연 한위조, 이 일곱 나라 중에 진나라가 부강하게 됐던 것은 위나라 출신의 위앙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위나라에서는 안 써졌구나. 아까 말한 혜왕이 쓰질 않았어요. 이 사람이 진나라에 가서 진효공을 설득을 합니다. 처음에는 천자에도, 아, 그러니까 진효공이 그건 아니야. 그래서 다시 또 만나서 또 설득을 합니다. 이번에는 왕의 길, 왕자의 도. 그것도 아니야. 그래서 이제 안 보려고 하는데 또 다시 다리를 놔줘서 세 번째 가서 설득을 합니다. 그러면 패권을 쥘 도리. 아, 그러니까 진효공이 내가 생각하던 것이 그 생각이었어 하면서 몇 박 며칠을 서로 대화를 해서 의기투합을 해가지고 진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그 혜왕이 그런 정도의 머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아마 위앙을 썼을 겁니다. 그래서 위나라가 아마 천하통일을 이뤘을 수도 있죠. 만약에 맹자가 이런 상황처럼 천자의 도 혹은 왕자의 도, 그 다음에 패자의 도를 수준에 맞게 이야기를 할 수 있었다면 아마 또 역사가 달라졌겠죠. 위해왕이 이 위앙이라는 사람은 내쳤어도 맹자라는 사람이 위앙이라는 사람 수준이 됐다면 아마 위나라가 부강해졌을 겁니다. 그리고 어쨌든 간에 진효공과 만난 이 위앙은 진나라를 부강해 만들었고, 그래서 우리가 아는 진시황이 전국시대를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맹자에 대해서는 주자학을 만든 주희도 조금 이렇게 낮춰서 보는 것 같아요. 공자를 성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반면 맹자는 대현이다 라고 조금 급을 낮춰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에 맞게 맞춤형 교육을 하지 못한 그런 사람이겠죠. 뭐 그거 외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어쨌든 공자보다는 급을 한 단계 낮춰서 wise man, 대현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대한민국 국민은 80% 이상이 대학을 졸업한 사람입니다. 초중고 시절에 정치 경제를 배웁니다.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이렇게 수요 공급 곡선에 의해서 결정된다. 무엇보다도 수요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이런 걸 배웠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농단이라는 건 뭐예요? 높은 데서 올라가서 사람들이 뭘 원하는가? 어디로 사람들이 몰리는가? 가령 농사 짓는 사회라면 호미나 삽이나 이런 거 자기가 못 만드니까 이런 데로 가겠죠. 아, 그러면 호미와 삽을 만들어서 공급하면 많이 팔리겠구나. 혹은 뭐 소나 말이 끌고 가는 쟁기라든지 뭐 소나 말이 짐을 운반할 수 있게 하는 마차라든지 이런 쪽에 생산을 하는 대로 사람들이 몰리겠죠. 그러니까 수요 그리고 수요 공급에 맞게 하는 기업가였던 것입니다. 이 농단이라는 것은 현대 경제학을 배운 그런 시각으로 보면 이것은 기업가이고 거기에 맞춰서 사람들이 필요한 걸 공급을 해준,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 홍익인간을 몸소 실천한 그런 훌륭한 사람입니다. 얍삽한 사람, 천장부, 천한 사람이 아니라 아주 훌륭한 사람인 것입니다. 농단을 못하게 하고 상행위를 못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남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는 것을 권장을 하고 농단을 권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삼성이나 현대, 삼성은 뭐로부터 시작했어요? 삼성상회라는 구멍가게로부터 시작했습니다. 현대도 그 쌀배달부터 시작했어요. 그리고 자동차 고치는 그런 공업사로부터 시작을 했어요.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것을 만족시켜가면서 점차적으로 큰 기업이 됐고 우리나라 굴지의 기업, 대기업, 그리고 그 대기업 집단이 되었던 것입니다. 바로 기업가 정신이 있는 것이고 남이 무엇을 필요로 하는가에 대한 혜안이 있었던 거죠.
그런 혜안을 갖춘 것을 오히려 권장을 하면 하고 해야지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저는 이 정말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런 농단이다. 막 이걸 비난하는데 혹은 프레임으로 엮어 쓰는데 쓴다면 그것은 유교적이고 훈고학적이고 반시장적이고 선전선동에 쓰는 아주 나쁜 그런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현대 과학기술과 경제학을 아는 그런 사람들이 쓸 용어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말이 물물교환 시대에서 시장 상거래가 이루어지는 시기로 넘어오는 시대의 풍경이 아니었느냐. 이것은 잘못된 것이 아니지 않느냐. 얼마 전에는 자기가 몰라서 그랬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이걸 고집한다면 그것은 세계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즉 봉건적 세계관, 권력과 빈곤의 세계관에서 자유시장 경제의 세계관, 과학과 풍요의 세계관, 이것으로 나아가는데 이걸 반대하는 그런 세계관 사이의 대립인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세계관을 택하시겠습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농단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그래서 저는 단순히 용어를 잘못 썼다, 뭐 그걸 비판하기 위해서 지금 이 영상을 찍는 건 아니고 그것으로 인해서 인류가 번영하는 길로 나아가게 됐다. 그래서 오히려 그 경제사적으로 볼 때, 역사적으로 볼 때 상당히 의미 있는 홍익인간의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었다라는 뜻에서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야기에 대해서 의미 있었고 유익하다 생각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